자, 이제 자리에 조금만 앉아주세요. 조금만 앉아주세요. 영양부분이 나왔어요. 조금만 앉아주세요.
아, 이름만 쓰면 돼.
자, 앉아주세요.
이름만 쓰면 돼. 아니, 여기
앉아주세요.
왔어요, 와야 돼. 안 와가지고 여기다 써야 거야?
자,
언니 이리 와, 우리 사진 좀 찍게. 일단 우리 사진 좀 찍어.
본명을 써야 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형부랑.
언니, 그 귀퉁이 땅 이만큼만 줘다. 배추 좀 심어 먹게.
배추? 그래야. 배추 심을 땅은 있다.
다 줘주세요, 다.
잘 됐다. 나는 가까우니까 좋아. 가깝지.
잠시만 조용히 해주십시오. 잠시만 조용히 해주십시오. 음. 음. 오늘 최고령자 우리 공성빈 지부장님을 비롯해서 공성빈 지부장님이 아마 가장 선배님 같아요. 어, 맞죠? 음. 자, 앉아주세요. 사, 사진은 좀 이따 저랑 같이 다 찍어야 돼요. 한꺼번에 다 찍어야 되니까 어차피 지금 안 찍어도 사진이 다 인증이 돼야 돼요. 예. 자, 여기서 어, 백인위원회를 회장 총무 감사가 아니고 우리 협회에서 지원할 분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이분들 도움을 받지 못하면 백인위원회가 그렇게 순항해야 되지만 이분들을 같이 동조해서 가야 될 분들입니다. 우리 여성특별위원장 어디 갔어요? 다 준비하라니까. 네. 여성특별위원장은 어떤 역할을 하느냐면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여성 여자 가수가 삼분의 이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처 하지는 못한 일들을 이분이, 아, 이분이 다 알아서 좋게 이렇게 관리를 해드립니다. 매니저 역할을 하는 거죠. 네. 그냥 마이크 잡지 마시고, 예, 인사, 아, 마이크 좀 잡으세요.
네.
예.
우리 회장님 혼자 너무 바쁘시네.
어. 오늘 그렇게 됐어요. 예. 여성특별위원장입니다. 어, 간, 간단하게 인사하세요. 간단하게. 예.
네, 안 나와요. 마이크 좀 여기 여기.
아, 예.
네, 방금 소개받은 여성 특별위원장 장지우 인사드립니다. 와, 우리 회장님께서 오늘 참 애 많이 쓰시죠? 네. 이렇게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멀리서 가까이서 와주신 여러분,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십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예. 회원들 위해서 많이 좀 애써주세요. 예. 아, 그리고 이하리 씨 잠깐 오세요. 음. 이하리 씨는 어, 우리 여성 봉사단 위원장이세요. 어, 굉장히 지금 현재도 봉사를 아주 크게 하고 계시고 굉장히 이 넓고 포근한 마음을 우리 협회에도 좀 애 좀 써달랍시고 저희들이 그 의뢰를 했잖아요.
네.
인사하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중앙 봉사단 여성위원장입니다. 어, 봉사도 물론이지만 우리 하는 회사를 이렇게 만들었을 때 한 애사심을 갖고 있는 이런 마음으로 늘 봉사 또, 또 여러분들을 또 보필하는 이런 입장으로 어, 늘 일하겠습니다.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에 현주 씨. 예. 아, 현주 씨, 가수 현주 씨는 전라남북도에 있는 가수들을 관리하는 어, 전라 지역 여성위원장입니다. 인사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내 사랑이라는 곡으로 열심히 <laughs> 활동하고 있는 가수 현주입니다.
여기서 내 사람은 필요 없고.
그래요? 아, 오늘은 그러는데 제가 이제 떠나서 여성위원장으로서 또 회장님이 여기 못 오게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열심히 일하느라고 땀을 많이 흘렸는데 부족하지만 우리 조금이라도 제가 열심히 해서 좀 보탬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아, 정다희 씨, 정다희 씨. 정다희 씨는 충청 지역 그 여성위원장이에요. 우리 어, 공성빈 지부장님이 계시지만 별개로 또 우리 중앙위원이에요. 그래서 정다희 씨가 앞으로 활약 좀 크게 해달라고 하는 의미에서 인사하십시오.
자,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나름대로 어, 많은 분들 계시는데 예, 제가 그냥 최선을 다해서 이제 뽑히는 것만큼 제가 최선을 다해서 지금 해볼 텐데 혼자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손잡고 예, 밀어주셔야 돼요. 같이 한번 나가봅시다.
예, 제가 정다희 씨 뽑은 이유가 뭔지 모르시죠?
감사합니다.
예, 머리가 제일 길어서 뽑았어요. 농담이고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주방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요. <laughs>
그 다음에 또 있죠. 어, 누구 있나요? 아, 우리 저 비서실장이 이번에 그, 어, 새로 왔습니다. 네. 어, 우리 신희 씨는 어, 멀리 경남 창원 출신인데요. 어, 앞으로 이분이 어, 저희 협회에 비서실장이라는 정식 공식 직함이 있어요. 그래서 비서라는 것은 개념 자체가 그 회장이 개인 비서가 아니에요. 절대. 의전 비서실장이 이런 행사, 뭐 지부 행사 등등 협회 관련된 모든 의전에 관한 한 이분이 다 하고 역할이 회장 다음으로 큽니다. 이 어떤 일이든지 의심나고 의문나고 하는 것들은 전부 전화를 주세요. 공개했잖아요. 제가 밴드에. 전화를 주셔서 물어보시면 정확하게 저한테 한 라인으로 어, 저 연락이 옵니다. 신희 씨 인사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어, 방가티비 가수들이 만드는 방송, 가수를 위한 방송 좋아서 열심히 뛰어다녔더니만 <laughs> 이렇게 무거운 직책을 주신 것 같습니다. 어, 협회나 회장님을 위해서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때요? 땀이 좀 되나요? 네. 진짜? 알겠습니다. 얼른 들어가 그러면 빨리. 예. 예. 자, 그 다음에 우리 어, 전송희 우리 총무국장이에요. 이분은 아까 우리 총무 김시현 씨도 있지만 그건 백인 총무고, 우리 전송희 씨는 방가 방송가수협회와 방가티비에 관련된, 우리는 돈 입출금이 없어서 없는 없으니까 별로 할 일이 없어. 진짜 뭐 뭐가 들어오고 나가는 게 있어야 뭐 할 일 있지. 근데 여기는 달라. 또 백인은 이거 굉장히 커, 크거든. 어, 그러나 어, 중앙위원이고 총무국장으로서 두 두 그 뭡니까 매체에 아주 총무 관련된 어, 다른 타 협회에서도 일을 많이 해요. 이 사리에 밝고 숫자에 밝고 굉장히 판단력이 빠르고요. 그래서 선택했습니다. 인사하십시오. 예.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날씨가 궂은 날에 이 자리를 메꿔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부족하지만 어, 회장님께서 또 이렇게 책임을 주셨는데 최선을 다해서 하는 데까지 방가 방가를 위해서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아이고, 뭐, 최고에서 그냥 뭐 또랑또랑하네. 어, 총무국장 아주 잘 어, 맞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누구 있나요? 어, 진감이 나오세요. 진감이 씨는 어, 어, 공연 여성 팀장이에요. 공연. 여러분들이 이제 협회에서 일어나는 건 공연들이 있으면 어, 프로듀서 역할을 해가지고 이분이 이제 누구 연락해서 뭐 참여하십시다. 이 프로에 참여합니다. 이 행사에 와야 됩니다라고 연락이 할 겁니다. 우리 진감이 씨가 아, 여성 어, 공연 팀장을 맡았어요. 인사하세요. 예.
네, 반갑습니다. 아침 열심히 하겠고요. 그다음에 여러분 만나서 너무 반갑고 노래를 사랑하는 분들이 모셨으니까 더욱더 노래 열심히 하시고 화이팅 합시다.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에 아, 신혜. 예. 아, 신혜는 아마 우리 협회에서 어, 물론 신혜보다도 더 나이 어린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한 이십여 분이 있어요. 있는데 에, 저하고 이제 프로그램도 같이 진행하면서 미디어 센터장이라고 제가 그 직함을 주었는데요. 아마 개념이 여러분 혼란이 있을 겁니다. 미디어 센터장은 어떤 역할을 하느냐? 여러분들의 언론에 관한 한, 소식에 관한 한 그런 모든 것들을 망라해서 소스도 주고 연락도 해주는, 그래서 이 방가협회에 돌아가는 홍보, 홍보위원격인데 그 개념은 또 달라요. 그래서 미디어 센터장에 제가 그 이름을 했습니다. 어, 얼굴도 예쁘죠? 예, 그리고 노래도 잘해요. 어, 그래서 또 정신도 좋고 그래서 발탁을 했습니다. 인사하세요. 예.
네, 감사합니다. 신혜입니다. 네. 아, 제가 정말 많이 부족하고 아직 진짜 아까 말씀하셨듯이 깜냥도 안 되는데, 네, <laughs> 이런 미디어 센터장이 뭐 하는 건지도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하시기로는 앞으로 하다 보면 뭔지 자연스럽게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어, 하는 데까지 한번, 예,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많이들 도와주시고 가르쳐 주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네. 신혜. 예. 음.
신혜입니다. 신희.
어, 아, 신만이 어디 갔어? 신만이. 신만이, 어, 신만이 씨가 어, 조금 늦었어, 인사가. 신만이 씨가 남자 어, 이벤트 위원장이에요. 그러니까 남자 공연팀장이라 다름없고, 아까 진가미 씨가 여자를 또 두 분이에요. 신만희 씨도 잠깐. 예.
네, 어서 오세요.
참고로 이름은 내가 지어줬습니다. 왜냐하면 노래가 신받다잖아요. 그래서 신만희, 얼른 부르면 신만이야. 예, 인사하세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활동하시는데 좀 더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참고로 어, 이분은 어, 거의 한 삼십 년 된 사람이에요. 어, 오목대라는 삼 인조 출신이 있었어요. 신받다 노래 오리지널 멤버예요. 그래서 굉장히 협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공연팀장으로서 음, 역할을 진가미 씨와 함께 기대를 해보고요.